보주가 일단 운석 먹죠?
녹슨 소리.
이거는 운석보다는, 위들보다는 살라딘이 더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 명만 살아남으면 공부는 누구한테 배워?
내 사람이 있네. 리오네요.
활은 좀 비효율적이지 않아?
템이 뭐 동물이 있는 게 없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 대충 둘이 싸우다가 죽어주지 않으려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가졌잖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씨, 로지큐 씨 성능.
걸
나는 저거 씨 대시 한 번만 빠져도 나는 끝나. 네, 나의 16.5초짜리의 점프는 로지의 4초짜리 Q라고.
뭔가를 배워도 못 써먹으면 소용없지 않아?
그만해.
이걸로 끝이군.
그만해.
움직여볼까요?
엘레나랑 싸운다면?
핫! 다가오지 말아요.
로지를 썰어버린다면? 나는 쓰레기야. 나는 쓰레기야. 나는 바보야.
이런, 이미 망가졌.
공파만 못 먹게 하자. 아, 소용없다, 캐릭터.
재미없는 걸.
여왕의 숲에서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와, 씨, 팔 짧은 거 봐. 런하죠, 이거는. 아, 그냥 공속으로 갈아갈까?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우린 언제 먹 아주 잘 드는 가위였어요.
부릉, 부릉.
피할 수 있을까?
부릉, 부릉.
다가오지 말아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두 날카롭게.
부릉, 부릉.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와, 날먹 성공? 사실, 게임은 ABC는 이렇게 해야 하는 게 아니었을까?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이제 하이나의 신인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깡공이 높아가지고 하이나를 너무 잘 쳐. <laughs> 아싸? 이거 광고부 갑시다, 광고부.
벗어날 수 없어.
일단 짤게요. 이 광고부 제키 이거 못 막는데? 잠깐만.
좋은데 더, 더 만들자. 빨리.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 말을 듣지 않는다는 얘기지.
아우, 위들리다. 아싸. 이거 미방 가죠.
아하. 찾았다!
아니 좀 가차원이 있는데 이번 판은?
발이 푹푹 빠지네. 돌아다니기 힘든걸.
초반에 로지한테 억까를 좀 당하나 싶었는데 생각외로 잘 풀었네. 이 곰 다 먹고 가자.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근데 너무 늦게 잡았네.
좋은데, 더, 더 만들자.
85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예쁜 집들이
저를 한번 가봅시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사람이 없으니 결국 폐가일 뿐이네.
저에서 방거부 먹고
열었다.
나왔다. 나 곰 먹으면 공격력 미치겠는데?
진심으로 해도 돼? <laughs> 좀 정신 없을지도 몰라. 빨리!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오우야.
빨리!
아 이거 운석을 캐갈까? 나 제 살라딘 가야 되는데. 이게 마지막 운석이란 말이야.
아하. 찾았다!
아, 이거 운석을 캐가자. 이 금구 한 30초 태우겠다만 뺄 수가 없네. 이걸 먹으러 와?
이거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
이걸 운석을 먹으러 왔다고? 정신인가? 죽이겠습니다. 곰 비축일 제 키템이 좀.
이 안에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무서워.
구역에 있는
아플 것 같지? 재미없어.
엄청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플 거야.
와우, 나는 신이야. 나는 무적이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나 왜 이렇게 잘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일단은 미갑을 좀 끼고 있을까?
작은 공간에 사냥감을 몰아넣는 기분 아주 좋아.
아, 근데 미갑 뜨면, 아, 공격력 손실 오는데? 왜 성능이 미갑이 너무 압도적인데? 자자자, 여기서 성능과의 현실과 타협을 할 것이냐, 아니면 낭만을 쫓을 것인가?
술래를 위한 건가? 난 아직 여기서 떠나고 싶지 않은걸.
고민이네요. 낭만이라고? 그래, 낭만 갑시다.
아하. 찾았다! 걸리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이제 살라딘 나오면 나 추노 진짜 빨라지거든? 저 곰 심지어 곰까지 먹어도 공격 400이에요 지금.
진심으로 해도 돼? <laughs> 좀 정신 없을지도 몰라.
그 오메가를 친다면 너를 죽이겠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머리는 청구가 하면 딱인데 머리띠가 다 다쳤다. 이러면 헤르메스를 가야겠지.
야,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와, 씨, 템 봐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신 있나? 싸우자. <laughs> 템 보소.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일단은 이걸로 공격력 400이라 제키가 쫄아서 못 오죠.
볼까? 빨리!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아, 헤르메스 마렵네.
난 아직 여기서 떠나고 싶지 않은걸.
헬메 가야겠다. 아닌데? 아니, 신발은 부동신 가야 됨.
뭐가 들었나?
부동신 빌드업하고.
집게!
아, 코코 다 쓰지? 코코가 고민이네.
아하, 찾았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뭘 만드는 것일까? 이왕이면 아주 강한 무기가 좋겠어. 좋아, 열심히 찢으러 가볼까?
찍먹 한번 해볼까?
아하, 찾았다!
사람 있다. 엘레나.
찾았네?
부드럽고 날카롭.
무서워. 아플 것 같지? 엄청 아플 거야. 시작할까?
잠깐만, 이거 맞나?
지켜볼까?
이게 되네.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찾았네?
이게 되네?
빨리! 이거 좋아. 나한테 꼭 맞는데?
아, 청고 마렵다. 아, 진짜 뮤직 찍먹 해볼까? 아, 근데 금고가 너무 적은데, 그러면.
아하. 찾았다!
아, 진짜 청고 마렵네. 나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술래를 위한 건가?
나 머리가 깨질 것 같아. 나 어떡해.
깨끗한 건물을 싫어하지는 않아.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도 아니지만.
나 머리가 깨질 것 같아. 칼솔림. 나 어떡해. 그리고 망했어요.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괜히 왔다. 아, 괜히 왔잖아. 씨, 이게 뭐야.
재미없는 걸. 빨리!
먼저 두도록 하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설마 이것도 못.
고마워.
모래가 잔뜩 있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귀찮게.
가라.
이왕이면 아주 날카로운 게 좋겠는데.
에타잖아. 에타네요. 에타 마렵네? 아니, 쿨감 펌핑에, 야, 공격력이 몇이야, 이게? 이거 에타 빼야지. 나는 살라딘이 뭔지 몰라.
방 남은 거 있나요?
아, 근데 추노하려면 살라딘인데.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근데 에타 쓰면 럭키 치명타에 상대 머리 깨진단 말이야. 아, 하나네요.
아하.
잡죠?
찾았다!
사이켈인가요, 이거?
재밌을 거야.
아씨.
놀랐지? 야생동물은 전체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아니, 뭐 괜찮아? 이제 에타 쓰면 되지 뭐. 이제 에타 쓰면 되지 뭐.
아하. 찾았다!
어여이, 나는 에타라 쿨이 짧다고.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또
근데 어떻게 사람의 닉네임이 네이피어?
아무도 안 계세요? 그럴 리가 없는데.
아, 그만 가자, 그만 가자.
설마 이것도 못 읽...
이렇게 갉아먹이면 나의 손에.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뭐지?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델라가 그냥 머리가 깨져버렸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델라 머리가 그냥 <laughs> 깨져버렸네.
방 남은 거 있나요?
아, 미각 쓰고 싶은데. 아, 됐다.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시간이 써야지, 그래.
도망가면 안 돼.
한 대만 치자, 한 대만 치자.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나 딸란이 있어서 딸라닌 추노 되거든. 딸라닌 추노 되거든? 아, 아니, 좀 도망가는 속도가 이제 에타 쓰면 되지 뭐.
아하, 찾았다!
아니야, 낭만 쫓아야지.
웅성거리지 마.
미각 쓰면 공격력 줄어들어.
연습도 안 되는 게.
저는 지금 모든 6부위 죄다 공격력팀입니다. 아, 윌라인 가자. 나 금구가 너무 적다. 대충 이긴 사람이 저랑 막 공부해서 봅시다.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으니까 마음대로 들어갈게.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근데 재키 공격력 진짜 미쳐버리겠니. 여기 요명을 쓰면 공격이 500 넘게 찍어, 공격력 500 넘게 올라요. 요명을 쓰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엘레나가 이겼네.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니, 야, 제키야. 엘레나한테 미감을 주면 어떡하니?
재밌어, 재밌어. <laughs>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괜찮아. 뭐 엘레나는 hit and run 형식인데 저도 hit and run입니다. 그냥 한무큐평 하다 보면 엘레나 죽어 있겠지.
아하, 찾았다.
아, 공격력 아 399 너무 불편한데? 레벨 오르면 400 넘을 텐데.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이거 박쥐는 도시락으로 남겨놓을게요.
아무도 안 계세요?
아, 엘레나 천건 또 뭐야?
그럴 리가 없는데. 야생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아하, 찾았다.
자네 금고 맞니? 너 금고 몇 초니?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31초.
아, <laughs>
금고는 31초.
무서워.
절지 말아요.
아픈 것 같지?
움직여볼까요? 지나갈게요.
엄청 아플 거야. 들어볼까?
아, 내가 너무 센데?
클라이막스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분명
공격력 470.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벌써 끝났어?
아이씨.
좀 더 놀게 해주면 안 돼?
야, 나 깡딜 도제로 1등 두 번으로 해봐. 두 번째로 해봐. 야, 진짜 오래 걸렸다, 이거. 얘 진짜 오래 걸렸다. 뭐야, 그 카리시님. 그거에 흐음, 그거 빨리 멈춰.